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진주스타 부동산티비 김소장 인사드립니다. 뜨거운 한낮 여름 더위 속에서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은 신축 가능한 주택부지 매매에 대한 소개 영상입니다. 안내하는 이곳은 진주시 옥봉동 소재로 미니주택 또는 땅콩주택 부지로 적합한 나대지입니다. 옥봉동은 진주 시내와 도동지구를 연결하는 말티고개 도로 옆에 위치한 동네로 좌측으로 진주 비봉산과 도로 건너 우측으로 선악산을 두고 있는 지역으로 덕분에 이곳은 아침 저녁으로 가벼운 트레킹하기 딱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하는 우리 토지는 바로 여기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오늘의 매물 빠르고 간략하게 소개하겠습니다. 먼저 위성도를 보면서 매물의 위치와 입지를 설명드리겠습니다. 진주시 옥봉동이 오늘의 매물 주소지이며 화면에 표시 부분 되겠습니다. 사진은 보다 확대한 위성사진으로 위치를 쉽게 가늠할 수 있을 거라 생각되며 사진에서 보시는 것처럼 좌측으로 비봉산과 우측으로 선악산을 두고 있습니다. 이곳이 오늘 소개하는 매매 토지의 위치입니다. 사진은 매매 토지의 대략적인 경계입니다. 화면을 참조하시고요. 우리 토지는 제이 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면적은 약 삼십이 점 칠 평으로 건축을 할 수 있는 건폐율은 육십 퍼센트, 용적률은 이백삼십 퍼센트이며 전면 도로의 폭은 약 팔 미터 정도입니다. 방위는 진입로가 있는 전면 도로 쪽이 서향으로 우리 토지는 서쪽과 북쪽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토지의 구간별 개측거리입니다. 화면을 참조하시고요. 이 사진은 매매 토지 앞 도로의 모습입니다. 그럼 매매가 바로 소개하겠습니다. 매매가는 오천구백만 원으로 총 삼십이 점 칠 평을 환산하면 평당 약 백팔십만 원입니다. 우리 토지는 서북향 이면 도로를 접한 각지 토지라 건축 설계하는 데 용이할 것으로 보이며 토지 면적이 작아서 미니주택 또는 땅콩주택 부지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이상으로 진주시 옥봉동 나대지 매매에 대한 소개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이 토지에 대하여 관심 있으시면 망설임 없이 전화주세요. 비록 적은 금액이지만 최대한 절충하여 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진주 스타부동산티비 김소장이었습니다. 시청하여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럼 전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